짝사랑을 했는데 고백을 했는데 거절당했다. 잘 될 확률은 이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라는 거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방법이 없지는 않아요. 대신에 무조건 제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짝사랑 자체가 처음부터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널 좋아하는데 네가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같은 마음 자체가 전혀 매력적이지 않아요. 어떤 게 매력적이냐면은 나 너가 호감이 있어. 근데 사랑을 하면 안 돼요. 혼자서 사랑하면 안 돼요. 사랑은 연결성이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사랑을 한다는 거는 저 사람한테 호감이 있으면 친해져서 같이 쌍방에 이런 걸 하면 되는데 혼자 내적 친밀감을 형성하다 못해서 그게 사랑이 되어버린 그게 짝사랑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호감이 이만큼 생겼을 때 사랑으로 넘어가기 전에 호감이 이만큼 생겼을 때 이미 접근을 해서 스몰 토크를 해서 좀 지인 관계라도 만들어 놨었어야 돼요. 혼자서 망상으로 사랑을 쌓는 게 아니라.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짝사랑 상대는. 왜냐? 정말 날 좋아했으면 나한테 처음부터 뭔가 호감을 표현하거나 날 기쁘게 해주거나 나한테 칭찬을 하거나 나와 유대감을 쌓지 않았겠냐고. 왜 음침하게 뒤에서 혼자서 망상하면서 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혼자서 자기 혼자 유사 연애하면서 이거 자체가 음침해서 거부감이 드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오케이? 그래서 내가 거절을 당하다고 할지라도 사람이 모든 이성관계가 처음부터 막 첫눈에 반해서 로맨스하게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상대방이 더 매력적인 경우에는 상대방은 그냥 여러분들을 좋은 사람으로 봤어. 근데 여러분들 혼자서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은 먼저 그 사람한테 좋은 사람으로 다가갔어야 됐다는 거지. 그거부터가 틀린 거야. 그거부터가 루트를 잘못 탔어. 일단 아는 사이부터 시작을 했어야 됐던 거야. 그냥 호감이 드는 사람. 전혀 남자나 여자로 이성으로 보이진 않지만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지. 그래서 스몰 토크 하거나 날씨 얘기할 때 기분 좋아. 저 사람하고 얘기하면 밝아서 좋아. 요 정도는 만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섣불리 고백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매력을 천천히 보여줬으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딱히 싫지는 않다. 요 정도의 상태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고백한다고 해도 상대방은 막 기분 나쁘게 거절하고 싶진 않고 사람이 좋으니까 껄끄러운 사이가 되고 싶지 않아. 이게 여러분들이 짝사랑에서 그나마 바란 해피엔딩 아니에요? 거절당해도 손절 안 당하는 거? 근데 이렇게 되려면 미리 쌓아놓은 관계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안 만들고 혼자서 아무 친해지는 것도 없는데 사랑까지 가버려서 그거 자체가 들키는 순간 음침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엄청 잘생기고 집이 막 재벌이고 막 이런 게 아닌 이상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담스러운 거지. 오케이? 그래서 내가 좋아하기 전에 짝사랑이라는 감정이 되기 전에 사실은 계속 어떤 티를 냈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을 기쁘게 해줘야 돼요. 내가 너 좋아해, 부담스럽게 도시락 하루에 하나씩 줄게, 이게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저 사람 뭔데 자꾸 나한테 잘해주지? 딱히 내 취향은 아닌데 저 사람이 나한테 막 사귀자고 하는 것 같지도 않고 막 날 짝사랑하는 것 같지도 않아. 그냥 나를 좀 좋게 보나 봐. 자꾸 나한테 막 칭찬을 매일매일 한마디씩 하네? 그리고 자꾸 나한테 막 내가 무슨 말 하면 다 내 말이 맞대. 뭔가 막 저 사람 앞에서 좀 기가 사는 것 같아. 그리고 가끔 막 나한테 맛있는 거 주기도 하고.
근데 뭐 딱히 나한테 바라는 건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아직 감정이 발전 중이니까. 짝사랑 단계까지 안 갔으니까. 상대방이 인지하는 내 감정과 진짜 내 속마음이 크게 갭이 없는 거죠. 그럼 상대방이 그거를 부담을 안 느끼거든. 근데 내 마음을 이미 확 키워놓고 나서 그때부터 티를 내면은 되게 부담스러워요. 아무리 겉으로는 담백하게 행동을 해도 그게 다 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진도를 맞춰야 돼요. 상대방한테 내가 가진 호감도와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인지하고 있는가에 대한 진도를 미리미리 맞춰놓고 거기에서 어떻게 굴어야 되냐. 상대방이 여러분들이 이성으로 인식했으면 내심 약간 썸 타는 기류를 흘릴 거예요. 근데 절대로 썸을 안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헷갈리게 굴어야 돼요. 어떻게 했냐. 난 네가 좋지만 사귀자는 건 아니야. 넌 참 좋은 사람이지. 사귀자는 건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안 부담스러운 전략으로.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상하거든. 헷갈리거든. 자꾸 생각한다고. 아니 나랑 사귀고 싶어하는 것 같진 않은데 왜 이렇게 잘해줘? 겁나 헷갈리네? 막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 물어보면 들어보세요. 직장 동료가 이러거든요. 근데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지는 않았고 저한테 뭐 예쁘다 잘생겼다 말하지도 않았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이 정도면 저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아는 사람마다 상담하고 다녀. 그러면서 괜히 의식한다고. 괜히 의식한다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씩 매력을 보여주는 거지. 하지만 사귀자고 절대 안 함. 하지만 사귀었을 때 썸 탔을 때 했던 모든 설레거나 감동받는 포인트는 다 하지만 하지만 질척거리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게. 선물 줘. 그 다음에 반응 보지 않아. 그냥 뭐 땡땡씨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 사왔어요. 그리고 그냥 뒤돌아. 바로 뒤돌아. 근데 음, 수줍은 얼굴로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진상 같아. 찐따 같아. 너 행복하게 웃는 얼굴로 나한테 반해주라. 이런 흑심 있으면 안 돼. 딱 보고 오다 주었다 이런 느낌으로 말투 오다 주었다 안 되지. 막 너무 뭐 제가 땡땡씨가 이거 좋아했다는 게 너무 신경이 쓰여서 이러면서 부담스럽게 가면 안 돼. 혼자서 뒤에서 음침하게 생각했다는 티 내면 안 돼. 아 그냥 이번에 출장 나가는 김에 뭐 맛있더라고요. 이런 거 좋아하시지 않나? 그래가지고 혼자 먹기 아까워가지고 가져왔는데 드셔보세요 이러면서. 또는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무슨 뭐 제주도 갔어. 제주 샌드를 샀어. 한 박스씩 돌렸단 말이야. 동료들한테. 아 땡땡씨 이런 거 엄청 좋아하지 않아요? 땡땡씨만 특별히 두 개. 실수로 하나 더 사왔거든. 아, 저는 먹다 보니까 질리더라고요. 땡땡씨 이거 좋아하니까 좋아하는 사람 먹어야지 뭐. 두 개. 대신에 저 나중에 커피 사줄 때 저 아메리카노 말고 라떼 사주세요. 이러면서 장난치면서. 그러면서 헷갈리게 만드는 거지. 좋아하는 건 지인데 헷갈리는 건 나야. 그러면서 이제 은근히 깔끔하고 멋있거나 예쁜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착각하는 거야. 자기가 거슬려서 자꾸 생각하는 거를 내가 이 사람한테 이성적으로 호감이 있나? 그래서 자꾸 생각하나로 착각하는 거지. 그래서 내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돼요. 내가 네 생각을 하고 있어라고 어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뇌에 침투를 해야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척. 왜냐면은 그래야지 경계심이 안 들거든. 근데 이미 지금 짝사랑을 해버렸고 고백을 했고 차였다. 그러면 이미 지금 엄청 경계 모드인 거예요. 아, 저 사람 또 얼쩡거려 이렇게 돼요. 그러면 방법이 이 퍼센트 방법이 뭐가 있냐면 일단은 이미 매력에서 까였고 이미 여러분들이 거부 대상이 됐어. 그렇기 때문에 엄청 에너지 미인으로 정화를 열심히 급속 성장하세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자기를 사랑하고 자존감을 높이고 에너지가 향기로운 사람으로 빨리 몇 달 동안 만드세요. 그러면서 그 사이 동안 아무 관심 없는 척. 사실 내가 너 좋아했던 거는 착각이었고 난 이제 거절받았으니까 깔끔하게 잊었고 거의 그 수준으로 아무 관심 없게. 하지만 그렇다고 무시하지 말고. 그러니까 정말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얘기하는데 근데 이제 그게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라면 어렵지. 접점이 없잖아. 그 다음에 이제 매력적으로 잘 사는 모습. 나 사실 인기 많고 나 사실 너가 별로 아쉽지 않다. 허세 부리지 말고 그렇게 있다가 상대방 입장에서 은근히 자존심 상한단 말이야. 나 좋아했는데 한번 찔러볼 수 있어요. 찔렀을 때 어 잘 지냈어? 너무 잘 지내는 것처럼. 그때 상대방이 자존심이 상해서 찔러보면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랄까 막상 당신이 나를 관심 없다고 하니까 은근히 좀 거슬리네요 라는 뜻이에요. 근데 상대방이 먼저 찔러보지 않는다. 아, 잘 떨어져 나갔다 이렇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러면 그냥 떨어져 나가면 돼. 상대방이 먼저 뭐 요즘 뭐하고 지내? 라던가 이러면은 어장의 물고기로서 존재감이 너무 컸다 라는 뜻이거나 또는 차놓고 보니까 당신이 좀 괜찮은 사람 같다 이런 지금 반응인 거니까 그때 가서 바로 냅다 강아지처럼 꼬리 흔들지 말고 어, 넌 잘 지냈어? 마침 그동안 너를 잊고 있었다는 듯이 초면인 것처럼 그렇게 능청스럽게 하면서 되게 중요한 건 내가 되게 친구들도 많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되게 뭐 하느라 바쁘다. 하지만 바쁜 척을 하진 않고 너 되게 반갑다. 그걸 질문하면 답해주고 하지만 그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대답이 있어. 그건 안 해주고 예를 들면 연락해줘서 고마워 이런 찌질 멘트 하면 안 돼. 그 확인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너 아직 나 좋아하는데 쿨한 척 하는 거지. 그거 확인하려고 찔려보는 거거든요. 그때 절대 원하는 반응 해주면 안 돼. 그럼 자존심이 상해서 계속 생각한다고? 그러면서 또 착각해. 아, 내가 사실 은근히 얘한테 마음이 있었나? 아, 지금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나 지금 사귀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나 좋다는 사람 만나볼까? 그렇게 하면 그나마 이 퍼센트 확률로 그게 가능한데 이 퍼센트라는 건 그만큼 적다는 뜻이에요. 연락해줘서 고마워는 그동안 했던 노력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거야. <laughs> 너무 반갑다. 야, 이것도 안 돼. 뭐 그럼 어떻게 말해야 돼요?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말고 물어보는 거에만 답하세요. 대신에 길게. 예를 들면 어, 요즘 잘 지내? 이러면서 어, 나 바빴지. 요즘에 뭐 출장 가고 뭐 애들하고 뭐 어디 여행 가고 가족여행 가고 뭐 이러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자, 뭔 뜻이에요? 너 생각할 틈이 없었다. 그러면서 되게 바쁜데 너한테는 성의 있게 대답한다. 이런 느낌인 거죠. 바쁜 척은 안 하지만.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뭐야 바빠 보이네. 내 생각이나 할 줄 알았는데 집에서 궁상맞게 막 울고 막 질질 짜고 나 막 술 먹어서 나 부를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뭐야 잘 살잖아 짜증나게 나 좋아했던 거 맞아? 그 사람 마음속에서 나 좋아했던 거 맞아? 이 반응이 나오게 해야 돼요. 하지만 너무 또 매너 있어서 재수없어 이런 느낌. 근데 사실 이미 짝사랑에서 고백했는데 까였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근데 이제 찬 사람이 남자면 좀 괜찮아. 남자들은 예쁘면 됩니다. <laughs> 엄청 예뻐져서 프로필 사진 바꾸면 돼. 근데 여자한테 차였다. 좀 어렵죠. 왜냐면 여자들은 누가 자기 좋아해주면 웬만하면 자기 좋아해줘서 사귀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기 좋아했는데도 안 사귀었다는 거는 <laughs> 영 별로였던 거지. 그러면 이제 남자도 makeover를 해야 되는데 이게 참 죄송한 말이지만 남자분들이 makeover 하는 거랑 여자분들이 makeover 하는 거랑이 참 차이가 커요. 근데 진짜 웃긴 거는 내가 만약에 남자야. 근데 고백했다가 차였단 말이야. 근데 내가 되게 잘생겨져가지고 프로필 사진도 바꾸고 우리 에스엔에스 팔로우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그 여자애가 알아. 그러면 내가 왜 차였는지 어떤 부분이 찐따 같았는지 확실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 부분을 고쳤다면 먼저 여자한테 연락해야 돼요. 왜냐면 여자는 찬 입장에서 먼저 연락 잘 안 합니다. 그런 여자도 있어. 연애는 게임이야. 오버해도 되는 거는 외모와 몸매밖에 없어요. 상대방의 기대치를 훨씬 웃돌아도 되는 거는 외모와 몸매밖에 없고 나머지는 그 진도에 맞춰야 돼. 점차 점진적으로. 혼자 너무 급 진도 나가면 안 된다고. 나보다 스펙이 좋고 감정을 잘 다룰 줄 아는 사람이 매달리는 경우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나보다 잘난 사람이 나한테 매달리는 경우가 있냐 물어보셨죠? 있죠. 여러분들 에너지 미인이면은 그러니까 저한테 배우는 분들한테는 되게 접근을 하거나 집착하거나 매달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도 그런 경우는 되게 많거든요. 되게 좋은 스펙의 분들이 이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귀인이든 썸을 탔든 뭐가 됐든 되게 이렇게까지 나한테 매달릴 필요가 없는 사람이지 않나 싶은 사람들도 엄청 엄청 매달렸었어요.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새싹을 다셔서 아직 제 라이브를 다 안 보셨겠지만은 제 감정학교 라이브를 한번 쭉 보세요. 이거는 지구 어디에도 없는 정보예요.